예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찾아뵙는 김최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이제 절복을 입고 있죠. 예, 제가 이제 절에 좀 자주 다니다 보니까 오늘 뭐 절에 좀 갔다 온다고 입고 오늘 뭐 식지도 않고 이래가지고 머리도 엉망이라서 모자를 좀 금방지게 쓰고 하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, 오늘 부를 노래는 모두 다 아실 거예요. 유해준 가수님의 어, 내 소중한 사람에게. 유해준 가수님이 가수로 유명한 건 아닌데 작사 작곡으로 워낙 유명, 유명하신 분이죠. 이분이 어, 모두들 다 알만할 예전 노래는 다 유해준 가수분이 하셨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어, 노사연 가수님의 발행, 작곡, 작사가 유해준 가수님이죠. 예, 오늘은 제가 어, 저는 솔직히 저 유해준 가수 분하고 목소리가 좀, 유해준 가수분님은 조금 목소리가 걸걸하게 그렇게 부르잖아요, 그죠? 저는 그렇지 못하게 내 소중한 사람에게, 음, 지금 제가 비염 때문에 코가 많이 막혔는데, 자, 한번 뚫을게요. 코. 예, 코 때문에 노래가 자꾸 지금 비염 때문에 좀 이렇게 심한데 겨울 되면 좀 더 심해지거든요, 이게. 예, 오늘은 예, 유해준 가수님의 내 소중한 사람에게. 가사 좋죠. 여자친구에게 불러주기 좋고 와이프에게 불러주기 좋고. 어, 오늘 내일이 저희 와이프 생일입니다. 오늘 우리 둘째가 생일이었고, 오늘 어, 우리 저희끼리 또 간단하게 생일 또 파티를 하고 케이크를 불고 어, 이렇게 이제 노래를 부르는데, 예, 노래 한 곡 할게요. 오늘 좀, 좀 또 말이 또 엉뚱한 데서 세죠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아, 진짜 방송 안 합니다. 아, 조금씩 늘어가고 있는데 하, 진짜 좀 눌러주세요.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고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자, 내 소중한 사람에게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그대가 그립습니다. 내 가슴 소중한 사람 문득 올려다본 저 하늘에 떠가는 작은 그리움 하나, 언제나 삶이 힘겨울 때도 늘 곁에서 함께한 사람, 그 한마디 전하지 못한 말, 그대는 나의 전부입니다. 그대가 없는 빈자리 지워질 수 없는 그때 그 추억이 텅 빈 내 가슴을 비워도 그대 하나만큼 비울 수 없네요. 언제나 그대를 많이 사랑해요. 그대 나를 잊게 한 사람, 내 가슴에 곁에 함께한 그대와 늘 행복한 꿈을 꾸어요. 예, 저는 이런 스타일로 부릅니다. 예, 어, 다음 곡도 올릴 테니까 이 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